고양이와 함께하는 예술세계 까미와
깜지의 고양 있는 교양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와, <laughs> 약간 변주가 있었네요.
예. 약간 그루브를 타보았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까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깜지입니다.
저희 방송은요.
저희 방송은 고양이를 키워드로 장르와 주제에 제한을 두지 않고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감상하는 방송입니다. 그래서 고양이를 통해서 저희에게 부족한 교양을 채워보자는 방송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무려 18화 고양이 노래들 특집입니다.
와, 다시 돌아왔네요. 네.
네, 벌써 두 번째 코너죠.
네.
사실 저희가 저번 8화 때 너무 못 다룬 고양이 노래가 많아가지고 아쉬웠는데
네. 진짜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엄청 많죠?
네.
오늘 그래도 두 번째 시간으로 그때 못 골랐던 노래 중에서 또 제목에 고양이가 들어간 노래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저희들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뮤지션들 좀 위주로 골라보게 됐어요.
위주로 골랐죠.
지난번이랑 똑같이 8곡을 골랐고요.
어떤 곡들이 있죠?
일단 쭉 한번 불러드릴게요. 우쿨렐레 피크닉의 작은 고양이, 장세용의 나의 고양이, 안녕 바다의 고양이를 찾습니다. 하도의 사랑받은 고양이, 주니엘의 고양이의 하루, 시인과 촌장의 고양이, 마마무의 고양이 캣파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리필터의 낭만 고양이.
유명한 노래들이죠.
네, 쭉쭉쭉 다 골라봤어요.
네, 그러면 근황 깜지님 여행 다녀오셨잖아요.
근황,
고양이 가서 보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여행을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고양이를 못 만났어요.
어디로 가셨죠?
필리핀의 팔라완으로 갔고, 사실 저랑 남편의 여행 스타일이 되게 좀 빡센 스타일이에요.
비슷하세요?
네, 비슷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행만 다녀오면 항상 너무 힘든 거예요.
몸살 나는구나.
그래서 네, 다음에는 제발 우리 휴양지를 가보자 하고 고른 곳이 이곳이란 말이죠.
팔라완 휴양지잖아.
네, 휴양지. 쉬기만 하고 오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힘들까요?
<laughs>
<laughs> 우리의 여행은 어쩔 수 없구나. 어디를 가느냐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결론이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갔는데 생각보다 고양이가 없었고, 그중에서 한 마리 고양이가 되게 인상적인데 완전 갓난 애기였어요. 한 1, 2개월 됐을 것 같은데 벽돌 위에 엎드려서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되게 귀엽겠다.
너무 조그매요. 그래서 아, 너무 귀엽다 이랬는데 자꾸 남편이 살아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지.
<gasps>
그래서 엄청 자세히 봤더니 이렇게 숨을 쉬긴 해요. 그러니까 배가 움직이긴 했어.
어, 놀래라.
근데 계속 너무 미동도 없이 자니까 너무 놀란 거지, 남편이.
어, 음. 아, 그니까 낮 시간에 그렇게 딥 슬립 했구나.
너무 딥 슬립하고 바로 주위에 사람들 무리가 있었어요.
오,
근데도 전혀 개의치 않고 미동도 없이 그 자세 그대로.
속도 편하네.
네, 그래서 배가 그래도 움직이는 걸 보고 저기 봐, 움직이잖아, 숨을 쉰다 했는데 좀 지난 뒤에 깨서 걸어가는데 너무 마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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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말랐어요.
아,
그 남편이 왜 살아있냐라고 물었냐면 너무 납작해서 물었던 건데 그래서 너무 안쓰러웠어요.
아, 아, 몸이.
귀여운데 너무 작고 마르니까 마음이 아팠죠.
음.
몇 마리 못 만났어요. 근데 항상 남편이 또 찾아주는, 네, 네, 계속 저기 있어, 저기 있어 항상 쫓아가고 사진 찍고, 아, 되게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 또 만났다.
어, 그게 또 찾아줬네. 음, 어, 어,
식당에 들어갔는데 식당에서 키우는지 아니면 밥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식당을 자유롭게 누비고 다녀요.
식당으로 들어왔어. 오,
그래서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남편과 제 사이에 이렇게 두 발 내리고 이렇게 위로 우러러서 계속 저희만 보는 거예요.
응, 어, 어,
밥 먹는데.
오, 뭐지? 먹을 거 달라는 건가?
나에게서 깜지의 냄새가 나는 것일까? 라는 의심 하나. 그리고 우리가 먹을 것을 주게 생겼는가? 라는 의심 하나.
어,
한동안 진짜 미동도 안 하고 계속 쳐다봤는데 주고 싶긴 했는데 사실 좀 마음대로 줘도 되나?
어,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못 주고 그냥 예뻐라만 했죠.
맞아. 여행지 가면 저도 고양이 찾아보는 재미로 사실 다니거든요.
네, 맞아요.
여긴 어떤 고양이들이 또 살고 있을까?
어떤 모습으로 지내고 있을까? 많이는 못 만났는데 그래도 인상적인 애들 두 마리는 만났네요.
그랬군요. 네.
네, 아무튼 그래서 힘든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요즘 계속 골골거리고 있는 깜지의 근황입니다.
음,
<laughs>
그랬군요. 좋아요. 그러면 노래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첫 노래는 우쿨렐레 피크닉의 작은 고양이입니다.
네, 2010년 6월 17일 정규 1집 우쿨렐레 피크닉이라는 앨범의 1번 곡이에요. 무려 타이틀곡이고요. 작사, 작곡, 편곡은 이병훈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네. 우쿨렐레 피크닉은 국내 최초의 우쿨렐레 밴드입니다.
네.
브로콜리 너마저의 전 멤버인 계피씨, 가을방학도 참여를 하시고 굉장히 유명하시죠.
네, 네, 맞아요. 네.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그리고 또 다른 팀 핫지와 티제이의 조태준, 복숭아의 이병훈이 멤버로 참여하고 있죠.
네, 이병훈님은 악기 매니아로 되게 유명하시고 조태준님은 완전 우쿨렐레 연주가시고 심지어 우쿨렐레 밴드로 활동을 하셨고
핫지와 티제이, 저도 이 팀 좋아했거든요. 그 노래로 유명해요. 딴다단단.
들어보면 알 것 같은데.
딱 들으면 아실 거예요.
네, 네.
되게 유명하죠.
네, 그래서 심지어 홍대나 이런 곳에서 우쿨렐레 동호회 강사로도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꼬살자 같이 놀자. 딴다단. <laughs> 왜?
<laughs> 까미님 노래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laughs> <laughs> 좀 큰 소리로 해줬으면 좋았을걸?
아니, 아니, 아니. 빨리 하시죠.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피님.
진행하세요.
브로콜리 너마저 메인 보컬이셨고 목소리가 되게 고우시죠.
그렇죠. 딱 특색 있는 목소리예요.
맑고 청아하고 저도 되게 좋아해요.
음.
네. 그러면 우쿨렐레가 눈에 띄는 키워드인데
우쿨렐레 배우시지 않았어요? 저 깜지가 우쿨렐레 배운,
아니요, 안 배웠어요. 배우고 싶은 악기 중에 하나였지.
아, 그건 뭐지? 기타를 배운 건가?
네, 네. 우쿨렐레랑 기타 중에 고민하다가 결국 네, 네.
아, 사진으로 본 것 같거든.
네, 기타만.
우쿨렐레가 아니라 기타구나.
네.
근데 우쿨렐레 되게 어울려.
그쵸.
응.
저 그래서 꼭 배워보고 싶은 악기 중에 하나긴 해요.
약간 기타보다는 좀 더 소리가 이렇게 귀엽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귀엽고 특색이 있죠?
하와이안 풍 같다 그래야 되나?
네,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지금은 매우 대중적인 악기가 됐죠, 우리나라에서.
그치. 음,
근데 역사를 보면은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하와이 악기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음,
하와이 느낌, 우쿨렐레 하면 하와이가 제일 먼저 떠오르기는 하지.
그치. 그치. 그런 느낌.
근데 알고 봤더니 실제로는 포르투갈에서 시작된 악기라고 해요.
어,
1897년에 포르투갈 이민자들이 하와이로 많이 이민을 갔는데 그때 가서 이제를 이용해서 포르투갈 민속악기를 만들어 팔기 시작한 것이 우쿨렐레 역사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음,
포르투갈의 전통악기는 맞지만 오늘날에 이렇게 유명해지고 유행처럼 번지게 된 거는 어쨌든 하와이에서 그게 시작이 됐죠. 왜냐면 왕실에서 문화 예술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런 쪽을 되게 많이 후원을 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우쿨렐레 공연이 자리 잡게 되면서 이게 많이 대중적으로도 퍼지게 되고 왕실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문화로 정착하게 됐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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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배우실 거예요? 음, 잘 어울려, 분위기가.
한번 진짜 배워보고 싶어요. 그리고 기타를 실제로 배워봤을 때는 생각보다 손이 너무 많이 아프더라고요.
어,
이게 현을 잡는데, 그리고 저한테 좀 크긴 해요.
아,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잘 이게 안 보여요.
어, 어, 어.
코드 잡는 것도 잘 안 보이고, 우쿨렐레는 조금 더 쉽게 신체적으로 제가 <laughs> 접근하기 좀 용이한 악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했어요.
음, 음,
그리고 특유의 음색이 네, 매우 매력적이잖아요.
어, 매력적이죠. 통통 튀고 가볍게 들리는 그게 끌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음색이라고 하진 않, 네, 네.
기분 좋아져. 뭔지 딱 머릿속에 스치고 가요. 따랑따랑하는 느낌.
네, 네, 그쵸.
자, 그러면 이 노래 작은 고양이 어떻나요?
일단 우쿨렐레 연주로 시작이 되니까 단연 이렇게 귀를 사로잡는 느낌이 확 있었어요.
음, 그쵸. 고막을 일단 한 대 때리고 시작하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 노래? 막 이러면서 약간 되게 관심도 가고 집중하면서 들을 수도 있고, 거기에 이제 담백하고 깨끗한 계피님의 목소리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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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 번 계피님 목소리에 반하고, 아, 어떻게 사람 목소리가 이렇냐라는 감탄을 하면서 노래를 감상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가사 내용도 곡 분위기랑 되게 찰떡이라는 생각도 했고, 도도하고 게으른 이런 고양이의 모습을 묘사하는데 연주, 보컬, 가사 내용, 소재 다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곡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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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까미는 어땠어요?
음. 저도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그쵸.
우쿨렐레 피크닉의 앨범을 그냥 가볍게 듣기 좋으니까 BGM처럼 틀어놓고 종종 들었는데 사실 <laughs> 가사는 신경 안 쓰다 보니까 이게 고양이를 부르는 노래인지는 잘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정도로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 정말 뭐랄까요? 그러니까 따뜻한 오후에 틀어놓고 나른하게 지내기 딱 좋은 느낌이에요.
나른하게 있으면.
이 곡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간주의 고양이 울음소리가 나오거든요.
맞아.
그게 정말 킬링 포인트라는 생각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 방송의 첫 곡으로 매우 잘 어울려서 선곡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킬링 포인트예요. 아, 너무 귀여워. 딱 첫 스타트가 기분 좋게 아, 잘 골랐는데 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전문가들의 평은 매우 박한 앨범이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되게 의외였어요. 저는 편안하게 듣기엔 좋았고 우쿨렐레를 메인으로 해서 우쿨렐레 연주를 기반으로 계속 곡을 만드는 게 되게 특성 있고 개성 있고 좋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떤 평이 있었냐면 참신한 것은 오직 프로젝트 이름뿐, 뮤지션들의 면면을 배반하는 태작. <laughs> 약간 이 너무 좀 되게 toxic한 평들이 있더라고요.
엄청 가혹하다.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좋은 앨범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나 막기인가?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아니. 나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여기 모인 뮤지션 몇 명이 사실은 정말 한가닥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원래 그분들이 냈던 다른 앨범들을 봐도 약간 곡에 담는 내용부터 다 대단하잖아요. 사회적 메시지를 담기도 하고 여러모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우리가 반복해서 얘기했지만 듣기 편하다는 거, 이게 우리한테는 장점이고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평론가들에게는 너무 쉽게 그냥 그래서 태작이라고 이렇게 쉽게 만들 거야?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뭔가 음악성을 판단하기엔,
<laughs> 약간 이런 거 같기는 느낌? 이럴 때도 있어야죠.
맞아요. 편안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음악도 분명히 많은 힘을 주니까.
앨범 그냥 하나 다 걸어놓고 편안히 듣기 좋다.
네, 스타트로 참 좋은 곡이었다라는 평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장세용님의 나의 고양이입니다. 프로젝트 앨범 고양이 이야기 2007년에 만들어진 앨범의 첫 번째 곡입니다. 동시에 또 다른 프로젝트 앨범 강아지 이야기도 발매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굉장히 짝을 이뤄가지고 만들어진 재밌는 앨범이고요. 작사 작곡은 장세용님이 직접 하셨죠.
네, 이 노래도 무려 이 앨범의 타이틀. 저는 뭔가 이런 게 있으면 좋아요. <laughs> 우리가 고른 고양이 노래가 그 앨범의 타이틀이었다.
타이틀곡을 우리가
막 이러면 괜히 뿌듯함. 그래서 이 앨범은 민트페이퍼의 첫 프로젝트 앨범이라고 소개가 되는데 2020, 아, 2020, <laughs> 진짜 2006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민트페이퍼가 뭐예요? 미래로 가자!
음악적 성향이 비슷한 인디 음악, 다른 말로 하면은 약간 모던 음악 혹은 색깔 있는 음악을 하는 50여 개의 팀이 출연한 작은 음악회인 민트페스타를 개최를 했거든요. 음악인들의 모임을 만들어서 음악회를 열었는데 후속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민트페이퍼라는 단체를 만드는 거죠.
단체 모임? 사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이들은 싫어하긴 했거든요.
음,
뭔가 우리는 특정한 레이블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네네 그런 느낌.
음. 아, 느슨한 연합이다, 뭐 이런 건가?
그래서 이들은 두 달마다 민트 페스타를 열어서 작은 음악회를 하고 고양 이야기가 실린 프로젝트 앨범 같은 걸 1년마다 내고 그 다음에 봄에는 BMF라고 부르는 Beautiful Mint Life 음악 페스티벌, 그리고 가을에는 GMF 많이, 네, GMF는 유명하죠.
헉, 음. 아, 나 GMF 들어봤어. 유명하지.
그랜드 민트 페스티벌이라는 이런 음악회도 정기적으로 열고 요렇게 활동을 하는 음악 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첫 프로젝트 앨범이었구나.
네, 그들의 2007년의 첫 프로젝트 앨범이었고, 네, 그렇더라고요.
의미가 있네요.
저도 그 역사는 잘 몰랐는데,
근데 들어있는 수록곡 나 그 앨범 진짜 좋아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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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다 들어본 다 명곡이야. 너무 좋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GMF 되게 좋아하고 애정하는 페스티벌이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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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아, 힙한가요?
가보셨어요? 힙해.
<laughs> 아니요. 뭐 그렇진 않고.
음,
네, 그래서 가는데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음,
항상 날씨 좋은 가을날에 하거든요.
음,
뭐 10월 한 셋째 주 토일? 뭐 이렇게 해요.
음,
이제 스테이지가 한 4개 정도 있고 계속 오후 1시부터 거의 밤 10시까지 timetable이 정해져 있고 뮤지션들이 막 와서 계속 공연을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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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시간표에 맞게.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원하는 뮤지션의 음악을 듣는 거예요.
아, 어, 어머,
거기 가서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듣고, 그리고 또 야외에서 하니까 잔디밭에 이렇게 돗자리 펴고 누워서 듣는 사람도 많고 뭐 맥주 마시면서 자유로운 분위기.
응. 아, 편하게 누워서, 어, 어,
그래서 되게 좋아요.
가보고 싶네요.
네, 추천드립니다.
가보면.
그런 활동들을 하는 단체에서 만든 프로젝트 앨범이었다라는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장세용님은 사실 저는 잘 몰라가지고,
저도 사실 이 노래 통해서 알게 된 것 같은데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이자 싱어송라이터로 2005년 데뷔하셨대요.
네.
유재하 가요제 출신이라고도 하시는 대단한 아티스트신 거죠.
네, 네, 유명한 아티스트였어요. 저희는 몰랐지만.
곡 느낌 어땠어요?
되게 기대를 하면서 듣긴 했는데 평범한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
무난하지?
네, 무난무난하고 뭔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옛날 노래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있지? 나도 약간 90년대 뭔가 그런 발랄한 느낌의 그런 뭐랄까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윤상 씨의 발랄한 노래, 뭐 달리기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어.
음. 음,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어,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뭐 가사는 일단 너무 예쁘고 좋았고
어떤 가사가 나오길래?
고양이에 대한 이제 애정과 사랑이 너무너무 느껴지는데 예를 들면 하루 종일 네가 보고 싶다고 괜한 투정을 부리곤 해.
음, 음,
네 모습이 귀여워 막 웃음이 나.
음.
나만의 너이길 영원토록 내게 약속해준다면 너무나 행복할 거야.
아,
너무 아름답죠. 예쁘죠, 가사가.
그렇죠. 근데 이런 발랄한 가사가 노래 분위기도 굉장히 발랄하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려. 거의 쉬는 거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딩이랑 딩이랑 <laughs> 하면서 신나게 노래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응, 응.
나의 고양이에게 바치는 어떤 사랑의 찬가 같은 노래죠.
그렇죠. 그런 느낌의 노래여서 듣고 있으면서 미소가 지어졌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노래였습니다.
네.